네, 안녕하세요. 잡학캠핑입니다. 오늘은 동해안 쪽으로 좀 장소는 정하지 않았는데 좀 강릉이나 이쪽 해가지고 혼자 차박을 좀 다녀오도록 할게요. 출발하겠습니다.
600m 앞에 시속 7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날씨가 와 너무 좋습니다. 진짜 대박 대박. 예술입니다. 예술. 와, 정말 좋습니다. 산속으로 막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와, 산이 와, 우와, 산이.
동해 106. 여기가 정선이구나. 아, 이 산소리. 아, 여기가, 하이원. 여기가, 아, 역시 태백산맥을 넘어오니까 저쪽보다 서쪽보다 약 5도 정도 온도 차이가 납니다. 좀 약간 시원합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동해 여행 화이팅! 와, 경치 너무 좋다. 너무 좋네요 진짜. 와. 오, 확실히 시원합니다. 와, 에어컨 안 켜도 돼. 10도 정도 차이 나는 거죠. 10도 온도가. 동해 60! 고고고고 고고고고. 우와, 예술입니다. 예술. 신기하기도 하고. 아, 그렇지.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1km 앞 옥계 톨게이트입니다.
무인? 무인? 무인?
잠시 후 옥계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1,700원입니다. 이어서 300m 앞 좌회전입니다. 300m 앞 옥계 IC 앞에서 강릉 동해 방면 좌회전입니다.
통행권을 화살표 방향으로 출입구에 삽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통행권이 없거나 다른 불편사항이 있으신 경우 카드를 터치해 주세요.
1차로를 이용하세요.
교통카드 혹은 정상 결제되었습니다.
오, 이것저것 많이 생겼네. 이것저것 많이 생겼네요. 한번 저기 끝까지 한번 둘러보고 모래시계공원 앞에 좀 묵을 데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문제야? 사유지. 사유지, 사유지. 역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썰렁하네. 여기가 정동진역. 썰렁합니다. 굉장히 썰렁해요. 완전 썰렁썰렁. 발견! 화장실. 씻거나 그럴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용변만 보면 됩니다. 가던 식당이 있었는데 네. 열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끝났나요? 아, 전병에 막걸리 먹으려고 했는데. 아, 전병.
다시 차로 갑니다. 먹을 거 짠. 편의점 닭가슴살 좀 이따 먹자. 파도 소리 너무 좋습니다.
아, 저쪽이랑, 그런 게 있네. 신기하네. 시간이 일러서 아침밥을 하는 데가 없을 텐데, 예, 가다가 휴게소에서 먹자. 집으로 고고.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9km 앞 강릉 JC까지 직진입니다. 현재 주행도로는 동해 600m 앞에 시속 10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선물용 하나만 주세요. 네.
옆에 하나 가져가시면 되고요.
아, 감사합니다.